수투 칠백십팔 번 보시면 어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에프엑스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얘기했고 이렇게 시작하고 구하라는 건 에프이의 최소값 구하라고 했어. 최소값 구하라고 했고 음, 그 다음에 어, 에프영이랑 에프영이랑 똑같다고 했으니까 상수항이랑 지금 문자 두 개로 식 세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 식 세웁시다. 어, 문자를 두 개까지 식 세우는 건 그냥 개의치 말고 식 세우셔도 된다고. 물론 여기서 더 그래프 개형을 통해서 더 간단하게 식을 세울 수 있으면 좋고, 어차피 문자 적게 사용하고 식 세우고 싶은 게 목적이니까 지금 에이비 두, 정, 두 개 정도로 식 세울 수 있으면 상수항이랑 일차항의 계수 똑같다는 거 이용해서 식 바로 세우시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어떻게 된다고 했냐면 에프엑스가 이거고 에프프라임엑스도 그냥 구할 수 있잖아요. 이거랑 에프프라임엑스가 x 삼엑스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더하기 b 이거랑 그래서 넘어가면 x세제곱 음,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그다음에 플러스 b 마이너스 이에이 x 이게 이 범위에서 항상 영 이상이래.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래프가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된대. 이런 문제 패턴이 뭐였어? 이거 작년에 엄청 많이 봤었는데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된다, 여기 있어야 된다 하면 꼭 문제에서 중간에 이거, 이거 뭐야 뭐야 중간에 영이 되는 점 줄 거라고. 여기 근 x로 이렇게 묶으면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 아, 영이 근이구나. 영에서 x절편 생기는구나. 근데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된다고 했으니까 영에서 접하겠구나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영에서 접하겠구나 하니까 x제곱으로 묶여야 돼서 얘가 영이어야 돼. 그래서 b는 이에이에서 한 문자로 정리하면 되고, 그럼 b가 이에이니까 음, 이렇게 되는 상황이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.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a일 거야. 마이너스 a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. 그래야 음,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항상 영 이상이 되겠지. 여기서 접한다고 했는데 밑에서 접하면 안 돼요. 이렇게 접하면 안 될 거라서 근의 위치가. 그리고 이렇게 생겼을 때 마이너스 a가 이렇게 와버리면 지금 이 어, 형광색으로 칠한 부분에 그래프가 있어야 되는데 그 밑을 지나가기 때문에 또 안 될 거고, 그래서 이것 때문에 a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나오고, 그럼 문제에서 찾으라는 게 에프이니까 에프이라는 함수를 찾아보면 팔 플러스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b니까 삼 비인데 b가 뭐라고? 이 에이라고. 그럼 b자리에 이 에이 집어넣으면 십 에이 플러스 팔. 결국 에프이는 a에 관한 일 차 함수가 되고, 그러면 a가 제일 뭐 할 때? 제일 작을 때, 음, 잠깐만요. 근데 뭐가 잘못된 거죠? 아, 삼 마이너스 a 죠. Sorry sorry sorry. 선생님이 여기 넘길 때, 이쪽에서 넘길 때 계산 잘못했네요. 여기 이거랑 이거랑 계산해야 되죠. 에이 마이너스 삼 x제곱 이렇게 되겠구나. 그래서 b는 이 에이까지는 똑같고 여기가 에이 마이너스 삼 x제곱 이렇게 될 거고, 그래서 여기도 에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될 거라. 그럼 에이 마이너스 삼, 삼 마이너스 a의 위치가 나머지 한 근이 삼 마이너스 a니까 얘 위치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. 따라서 a는 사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범위 정의역 가지고, 그래서 이제 이 아이의 최대값 물어봤으니까요. 최대값 물어봤으니까 아, 에프이의 최소값 물어봤죠. 아, 바보 같아. 음, 미안. 삼 마이너스 a가 근이에요. 삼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죠. 그래서 a는 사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나오겠네요. 그래서 a의 최소값이 사라서 십 에이 플러스 팔의 최소값은 사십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죠. 음, 특별한 거 없는 것 같은데, 절대부등식 어느 범위 내에서 항상 성립해야 된다 부등식이 그거 한쪽으로 넘겨서 그래프 그렸을 때 그 그래프가 영보다 작아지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건 결국 x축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된다는 뜻인데, 그런 문제는 대부분 다 중간에 영이 되는 점 줄 테니까 그게 중근이라는 걸 이용하라는 거, 단순히 영이 아니라 영에서 접한다는 거, 그게 포인트라는 거. 그래서 그것만 잘 기억하시면 풀이 자체는 어려운 문제는 아니니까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.